안녕하세요. 프로페셔널 CCTV 서비스 주연전자서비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상단 메뉴가 검은색 배경인 JHD 녹화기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오늘은 녹화기에서 인터넷 연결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의 모든 설정 후에 어플에서 카메라 추가가 가능합니다. 추가로 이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모든 녹화기에 대한 카메라 추가 전 필수 준비사항 영상을 보시고 최소 설정이 준비된 상태로 진행하셔야 합니다. 어플 연결 부분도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을 모두 시청하신 후 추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녹화기 처음 켜게 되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뜨게 되실 겁니다. 처음 화면에서 마우스 우클릭하여 다음과 같은 창이 뜨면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. 로그인에 성공하면 첫 화면에서 마우스 우클릭은 메뉴 열기 버튼이 되며 상단에 메뉴창이 뜨게 됩니다. 해당 메뉴에서 톱니바퀴 아이콘으로 된 시스템 메뉴에 들어가 줍니다. 해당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좌측 메뉴에서 네트워크 매개 변수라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. 해당 메뉴를 클릭합니다. TCP/IP 메뉴가 뜨게 되는데 해당 메뉴에서 DHCP 사용을 체크해주세요. 다음 아래의 적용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인터넷으로 IP 정보를 받아오게 되고 체크 해제하였을 때 비워진 정보들이 다시 입력되게 됩니다. 정상 입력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다른 메뉴로 들어갔다가 TCP/IP 메뉴로 돌아와 정보가 사라지지 않았는지 확인해주세요. 확인이 완료되었으면 고급 메뉴로 들어와 상단 주연 CCTV H 메뉴로 들어가줍니다. 해당 메뉴에서 활성화를 체크해 설정을 활성화해줍니다. 서비스 약관 창이 뜨게 되며 마우스로 가리킨 체크박스를 눌러 체크를 해주신 후 확인을 눌러 다음으로 진행해주세요. 그럼 QR코드가 뜨게 되는데 위에 확인 코드 항목이 활성화되신 게 보이실 겁니다. 해당 확인 코드는 어플에 등록할 때 필요한 경우가 있으므로 꼭 입력한 뒤 기억해주세요. 확인 코드를 기입하지 않고 적용을 누르면 오류가 발생하게 되며 해당 경고 문구를 참고하여 확인 코드를 기입해주시면 됩니다. 확인 코드 입력이 완료되면 적용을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. 적용을 누르면 상태가 온라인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. 온라인 상태가 되면 성공하셨습니다. 이제 어플에서 등록 가능한 상태가 되었습니다. 이상으로 JHD 녹화기에 대한 녹화기 IP 설정 방법에 대한 안내를 종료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